안녕하세요. 6시내다육입니다. 아유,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 오늘도 날씨가 비가 주룩주룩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이제는 주말부터 비가 그치고 나면 날씨가 매우 추워진다고 하는데요. 그동안의 날씨가 너무 따뜻했기 때문에 이번 한파가 더욱더 많이 또 좀 춥게 느껴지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이 모든 그 원인이 뭐 엘니뇨 현상이라고 합니다. 겨울이지만 올 겨울은 그렇게 많이 춥지 않은, 좀 따뜻한 겨울이 또 될 거라고 하는데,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니까 약간 그 체감하는 느낌으로는 너무 큰 한파가 찾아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여기에 바로 함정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게 이제 겨울이 시작이 되어가지고 늘상 이렇게 좀 영하로 내려가거나 조금 찬바람이 좀 불거나 많이 추웠다면 다육이들도 충분히 이 겨울 한파에 혹은 이 겨울 추위에 그냥 적응하면서 겨울을 지낼 수가 있는데요. 그동안에 너무 따뜻했잖아요. 근데 이제 앞으로 한 열흘 정도는 계속해서 영하로 날씨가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날씨가 추워지는 요거가 매우 위험합니다. 이제 뭐 다육이를 키워보셔서 이제 겨울을 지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그 적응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. 가을에서 겨울이 될 때 천천히 이제 추워지면 그 온도에 맞춰서 다육이들이 적응을 하기 때문에 영하 1, 2도가 된다 할지라도 뭐 보온이 따로 필요 없이 영하 1, 2도에도 그대로 견디는 게 이제 다육이 식물입니다. 이게 식물들은 천천히 이 온도에 적응을 하면은 충분히 견딜 수가 있어요. 뭐 사람도 마찬가지니까. 근데 이렇게 영상의 온도가 계속 유지가 되다가 한꺼번에 온도가 낮아지잖아요. 그러면 그 갭 차이가 있어요. 이제 다육이가 환경에 적응하는 그 시간이 너무나 이렇게 좀 짧아지다 보니까 냉해를 입기가 매우 쉬워지는 때가 바로 이런 때입니다. 정상적인 영상 기온이었다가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한파가 다육이가 냉해를 입기에 매우 위험한 조건이 될 수가 있어요. 월요일 정도면 서울은 네, 뭐 영하 12도까지 내려가고, 강원도나 이런 쪽은 훨씬 더 빠르게 더 많이 온도가 떨어지고, 또 이렇게 사람이 느끼는 추위, 또 식물이 느끼는 추위는 더 급하게 온도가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여러분, 이렇게 급하게 온도가 내려갈 때는 정말 냉해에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 단순히 이렇게 신문지 한 장으로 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이제 갑작스럽게 떨어지는 이런 온도에는 적어도 뭐 이제 신문지도 좀 덮어주시고 그 위에 가벼운 이제 비닐이나 담요 이렇게 이중으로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이 맹추위를 좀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이 추위가 거의 뭐 열흘 정도 이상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하니까 와, 한동안은 한낮에 잠시 뭔가 이렇게 환풍을 하는 거 외에는 계속 창문을 좀 닫아주거나 아니면 아예 그 냉해를 입기 쉬운 좀 걱정이 되는 다육이들은 저는 아예 실내로 피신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이제 베란다 정도에서도 보온을 좀 신경을 써준다고 해도 살짝, 예, 완전히 뭐 냉해를 입지 않은 이상 다시 회복은 됩니다, 여러분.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불안해요. 이럴 때는 아예 한 열흘 정도는 실내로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뭐 완전히 뜨끈뜨끈한 실내가 아니라면 뭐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실내로 들어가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. 아무래도 마음이 좀 조급해지네요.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니까 마음이 조금, 네, 조급해지는 건 있습니다. 다육이를 키우면서 그동안에 이제 그 냉해를 입었던 몇몇 그런 품종들이 있어요. 예, 저는 사실 이제 펜덴스도 오래 키웠는데 요 아이도 저는 냉해를 입어가지고 한번 완전히 그냥 바스라질 정도로 완전히 냉해를 입었던 적이 있었고, 뭐 라울은 기본이고요. 뭐 까라솔도 마찬가지고 방울복랑금도 그렇고, 이제 날씨가 추울 때 저는 이제 몇몇, 그리고 여러분 이런 에오니엄 종류들도 예, 되도록 약간 네, 여러분들이 피신하시면 괜찮습니다. 예, 살짝 지금 요것도 이렇게 약간 그 추위에 네, 노출이 된 요런 느낌이 좀 있네요. 아이고야, 네, 벌써부터 조금 걱정이 되는 다육이들이 있습니다. 걱정이 된다면 베란다에다가 그냥 두지 마시고요. 아예 그냥 실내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으니까 미리미리 이제 오늘 금요일이잖아요. 이제 완전히 주말이 좀 되기 전까지 이제 주말 동안에는 확실하게 조금 단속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영상 찍으면서 몇몇 다육이들은 예, 공간이 좀 허락하면은 실내로 좀 다 들여봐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아이고야, 갑자기 추워진다고 하니 마음이 네, 긴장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다육이 단돌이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네네. 아유, 걱정입니다. 네. 추위 한파도 잘 넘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, 네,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